아라한을 성인의 경지로 인정을 해주지만은 어떻게 보면 아라한 하면은 대승불교 쪽에서 볼 때는 뭔가 부족한 그러한 성자 쪽에 들어가는 거는 사실 아닙니까? 자기 혼자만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는 연각, 성문 연각으로서 최고의 깨달음에 이른 자를 아라한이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아라한이라는 말은 어원이 그 아라핫트라고 해가지고 이 한문으로 풀면은 응공양 해서 능히 공양을, 세상에 공양을 받을 만하다 라는 의미예요. 응공이라는 뜻이라고. 응공. 응공은 열의 10호 중에 하나이기도 하잖아요. 열의 응공, 정경지, 매행조, 선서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 능히 성자로서 공양을 받을 만한 인물이다라는 게 아라한이라는 개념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대승불교의 전까지는 부처님도 아라한의 한 분이었다고. 제가 처음에 부처님이 태어난 연도를 말씀드렸죠. 부처님이 태어난 연도부터 이 스투파라는 게 형성되고 아쇼카 왕이 이 탑을 세워가지고 탑에 사람들이 공양을 올리고 이 숭배를 하고 예배 대상으로 삼기 시작했다. 라고까지 걸린 기간이 대개 한 300년 정도 된단 말이에요. 부처님의 이야기에 대해서 구전, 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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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져 내려오던 것이 300년쯤 지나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전생에 어떤 어떤 수행을 하고 전생에 어떤 어떤 일을 하셨다. 그래서 현세의 깨달음을 얻었다. 라는 개념의 그러한 설화적인 문학이 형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부처님의 일대기에 대해서 본생담 있잖아요. 본생담. 부처를 이루기 전에 전생에 부처님이 닦았던 여러 가지 수행이라든가 이런 것을 원문은 자타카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한 본생담에 대한 이야기가 문학으로서 마구 이제 이 사람들한테 나오게 된다고. 그런데 여기서 어떤 개념이 성립이 되냐면은 부처님이 현생에만 싯다르타 태자로서 나와서 수행을 한 것이 아니라 과거 전생에 어떤 어떤 몸으로 수행을 이렇게 하셨다.
그럼 전생에 수행을 한 이 본생담에 나오는 불전문학이라는 것에 나오는 과거 300년 전에 이러한 이러한 부처, 석가모니 부처님이 탄생하셨는데 전생에 수행을 해왔던 사람은 뭐라고 불러야 돼? 그렇지. 그게 바로 보살이라고. 그거를 보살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이고, 이 얘기 여기까지 아주 끌어내려고 난. 근데 보살의 개념을 아셨죠? 그러니까 보살이라는 거는 수행을 해 나가는 사람을 보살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기존 근본 분열이 일어나가지고 너 소금을 가지면 안 된다, 된다, 이런 승단의 얘기도 아니고, 그 다음에 단순한 재가 불자도 아니야. 그렇다고 해서 부처를 이룰 수 있는데 아직 부처를 이루지 못했지만 수행을 하고 있는 그러한 인물을 갖다가 보살이라고 표현을 하게 된 거예요. 이 보살의 개념이 정립이 된 거야. 불전 문학과 사상적으로는 부처님이 전래되어 내려오는데 아라한이 아니라 보살이었다 라는 사상하고 탑에 공양물도 올리고 하는 그러한 재가불자들의 자발적인 행동이 합쳐져 가지고 소위 말하는 대승불교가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완전한 모양을 갖추게 돼요. 그래서 요게 100년 동안을 지속이 되면서 잠재적인 힘을 가지고 있으면서, 야, 그렇다면은 석가모니 부처님뿐만이 아니라 너도 나도 모든 중생도 다 부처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 단 부처님이 하신 행을 따라서 하면 될 거 아니냐? 결론이 그렇게 나게끔 돼 있는 거 아니야. 본생담에 99.9%가 보시바라밀에 대한 얘기예요. 단순한 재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줄 수 있는 한은 모든 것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재행무상 시생멸법, 생멸멸이 적멸이라 이라는 거 알죠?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보셨어요? 제 지낼 때 그거 꼭 해. 재행무상 알죠? 시생멸법. 모든 것이 무상한 것이 나고 죽는 법이다. 시생멸법. 생멸멸이 나고 죽는 법이 다 잠재해질 때 그것이 진정한 낙인 적멸에 이르는 길입니다. 이 유명한 게송이 있다고. 부처님이 수행을 할 적에 숲속을 가는데 산속에서 재행무상 시생멸법 이 소리가 들린다는 거야. 눈이 번쩍 뜨는 거야.
그 누가 이런 기가 막힌 소리를 하나 하고 보니까 험악하게 생긴 나찰이 그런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 부처님이 나머지 귀절 좀 들러다오. 그래서 나 배고파서 못해. 그 부처님이 그러면은 내가 몸뚱아리를 줄 테니까 나 그 한마디 좀 들었으면 좋겠다. 꼭 좀 얘기 좀 해놔라. 난 여지껏 그런 소리를 들어보지 못했다. 나찰이 나 배고파서 못해. 그건 내 몸뚱아리 주면 될 거 아니야. 그 부처님이 내가 몸뚱아리를 너한테 주면은 네가 먹고 난 다음에 말할 기운이 있으면은 나는 이미 듣지를 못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 신사협정을 맺자. 내가 나무 위에 올라가 있을 테니까 네가 마지막 말을 갖다가 마저 해라. 진리의 말을. 그럼 그거 듣자마자 난 나무에서 떨어지겠다. 그러면 네가 내 몸뚱아리 먹으면 될 거 아니야. 나는 그 말 듣는 거로서 충분하니까 신사협정을 맺자. 나찰이 처음에 안 된다고 버틴다고. 내가 너 어떻게 믿냐. 내가 나무 올라가지. 떨어질 준비. 자, 그래가지고 들은 말이 재무상 시생멸법, 생멸멸이 적멸이라. 두 마디 생멸멸이 적멸이라. 나찰이 있으니까 그대로 떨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법을 구함에도 법을 구할, 이 불법을, 깨달음을 구하고 불법을 구하는데 생명도 그런 초계와 같이 던질 수 있다. 라는 그러한 교훈을 주는 것인데, 그러한 것이 다 보살행위라는 거지. 대승불교의 근본 정신이 상구보리 하화중생이 그래서 나온 거 아닙니까? 내가 위로 부처님의 법을 구하지만은 상구보리 하화중생, 밑으로는 중생들을 구제한다. 더군다나 중생들을 구하는 것이 앞서면 앞섰지 내가 깨달음을 구하는 것보다 절대 중생을 위하는 일이 미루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게 말하자면 대승불교라는 거예요. 대승불교 쪽에서 소승불교 쪽 아까 얘기했듯이 그 부파불교 쪽을 갖다가 격렬할 정도로 비난을 하는 것은 그러한 근거가 있는 거예요. 중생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는 일이 있느냐 말이야. 보살사상과 대승불교가 탄생되게 되는 거예요. 기원전 전후로서 완전히 대승사상이 완성이 돼요. 이미 인도에서는 새로운 불교인 대승불교가 나타나서 완성이 됐을 때 중국에 불교가 처음 들어가서 번역이 되는데 그 번역이 된 경전이 뭐예요? 42장경이라고.
42장경. 42장경 아시죠? 그 42장경이 중국에 처음 번역이 되는 거예요. 자, 대승불교가 이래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